익숙한 것과의 결별, 구본형, 시간주기 이, 시간표의 개념. 지리산 남쪽 자락인 유점에서 이십오 일간의 포도단식을 하고 돌아온 다음 달라진 일상의 습관은 두 가지 반이다. 하나는 음식물이고 또 하나는 수면의 패턴이다. 그리고 나머지 반개는 내가 세상을 보는 태도인 것 같다. 내가 하나가 아닌 반이라고 말하는 이유는 이 정신적 자세의 변화가 가장 일상화하기에 어렵기 때문이다. 마치 산속에서 돌을 닦던 수도자의 청정한 마음이 속세에 내려오면 달라지듯이 새로운 시각을 언제나 모든 것에 적용하여 세상을 새롭게 본다는 것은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다. 서투른 무당 같다. 내게 주어진 시간을 사용하는 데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무엇을 할 것인가라는 질문이다. 이것은 욕망과 관계가 있다. 깊은 마음속에서 진정한 욕망을 건져낼 때 우리는 그것을 위해 시간을 사용할 수 있다. 두 번째 중요한 것은 이십사 시간을 이것을 위해 어떻게 짤 것인가 하는 문제이다. 욕망이 그저 꿈으로만 남아있어서는 안 된다. 그것은 일상 속에서 구체화되는 과정을 필요로 한다. 자전거를 배우기 위해서는 넘어져야 한다. 즉, 우리는 넘어짐을 위한 시간을 필요로 한다. 총을 잘 쏘기 위해 필요한 것은 이만 발쯤 총을 쏘아보는 것이다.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이만 발의 첫 열 발을 쏘아보는 것이고, 내일 다시 열 발을 추가해가는 것이고, 매일 그렇게 이 일에 시간을 쏟는 것이다. 눈 위에서 낮게 비상하는 한 마리 새가 설원을 달리듯 그렇게 스키를 타고 싶다면 슬로프 위에서 많이 넘어지는 시간이 필요하다. 시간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욕망에 다가간다. 나는 밤 열 시면 잠자리에 들려고 애쓴다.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책 한 권을 들고 잠자리에 든다. 그리고 새벽 네 시경에 일어난다. 어느 때는 더 일찍 일어나는 때도 있다. 그러나 새벽 네 시까지는 그저 침대의 아늑함을 즐긴다. 대략 여섯 시까지의 두 시간 정도는 내게 매우 중요한 시간이다. 책을 읽거나 글을 쓴다. 책상에 앉아 줄을 쳐가며 좋은 책을 읽는 것은 즐거움이다. 또한 일기를 쓰듯 마음의 흐름을 존중하는 글쓰기도 즐거운 것이다. 나는 글쓰기에 특별한 강박의식을 가지고 있지 않다. 언제까지 무엇을 써서 누구에게 줘야 한다는 각박한 시간의 쫓김 따위는 없다. 그저 스스로에게 글쓰기를 하나의 연습처럼 즐기고 있다. 때때로 이 시간에 마리아 칼라스나 조수미 혹은 바흐의 씨디를 틀어놓기도 한다. 좋은 음악은 군더더기가 없다. 그리고 일을 방해하지도 않는다.
음악의 장점은 동시성이 있는 것 같다. 그것은 방해하지 않고 다른 것 속으로 흡수되고 동화되어 양념처럼 다른 일하기 속으로 스며든다. 적어도 내게는 그렇다. 그리고 언제나 대중가요를 끼고 사는 고등학교 일 학년짜리 큰딸 아이에게도 그럴 것이다. 나는 저녁 시간은 그대로 놓아두었다. 무엇이나 쓸 수 있도록 자유로운 시간이 이때이다. 일곱 시와 여덟 시 사이에 보통 저녁을 먹게 된다. 그리고 아내나 아이들과 몇 마디 이야기를 나눈다. 함께 웃기도 하고 아이들에게 잔소리를 하기도 한다. 혹은 아내와 한두 잔의 포도주를 마시기도 한다. 아홉 시 뉴스를 보고 나면 벌써 자야 할 시간이다. 때때로 저녁 먹고 아이들은 놓아둔 채 전철을 타고 종로 삼가까지 나와 영화를 보고 돌아오기도 한다. 이날은 거의 열두 시가 다 되어서야 집에 들어온다. 가끔이지만 같이 음악회에 앉아있기도 한다. 아내는 음악을 좋아하고 그 즐기는 태도가 나와 다르다. 그녀는 음악을 과외로 즐기는 편이 아니다. 비교적 본격적으로 일삼아 듣는 것 같다. 말하자면 나처럼 틀어놓고 딴짓을 하는 것이 아니라 명상하듯 그렇게 듣는다. 유점을 다녀오기 전 나의 일과 후의 자유로운 시간은 주로 밖에서 이루어졌다. 직장 동료들과 저녁을 같이 하며 술 한잔하거나 친구들과 어울려 늦게까지 통음을 하는 경우가 일주일에 한두 번은 되었다. 저녁의 과식은 몸을 살찌게 하고 속을 부대끼게 했다. 가끔 새벽까지 이어지는 술자리는 그 다음 날까지 몸의 상태를 온전하지 못하게 했다. 나는 나의 욕망을 위해 매일매일 일관되게 시간을 써오지 못했다. 그것은 산발적이었고 즉흥적이었으며 연속적이지 못했다. 낭비하듯 자유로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나는 아무런 성숙도 이루지 못했다. 세상을 보는 확실한 방법을 가지지도 못했고 한 가지 일을 아주 잘하지도 못했다. 그저 다른 사람의 눈으로 세상을 보고 다른 사람의 삶 속에 내 삶을 묻어왔다. 나는 나에게서 존경을 얻지 못하고 있었다. 흐르는 강물처럼은 아름다운 영화이다. 맥클레인 목사는 몬태나주의 아름다운 계류에서 두 아들과 함께 송어낚시를 한다. 대학에서 교육을 받기 위해 객지로 떠나 있던 장남 노먼은 자신이 이 아름다운 고장을 떠나 있는 동안 동생 폴이 낚시의 예술가가 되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된다. 폴의 손아귀에 잡혀있는 낚싯대와 줄은 단순한 고기잡이 도구가 아니었다. 그림자처럼 민활하게 움직이는 폴의 모습과 물결에 부서지는 포말을 타고 눈부시게 움직이는 낚싯줄은 흐르는 강물과 숲과 어우러져 수려한 멋을 만들어내었다.
이 영화의 나레이터 역할을 맡고 있는 노만은 이 광경을 다음과 같이 표현했다. 나는 그때 놀라운 것을 보게 되었다. 폴은 처음으로 아버지의 가르침을 벗어나 자유롭게 자기만의 고유한 리듬을 타고 있었다. 폴은 자신의 낚시 방법을 그림자 던지기라고 불렀다. 그저 낚싯줄을 오랫동안 수면에 바싹 붙인 채로 흔들어 주어 무지개 송어가 뛰어오르게 만드는 방법이었다. 나는 내가 떠나 있는 동안 동생이 예술가가 되어 있음을 알게 되었다. 이윽고 대어를 낳고 환하게 웃는 동생을 보며 그 순간 나는 어떤 완벽함 같은 것을 목격하고 있음을 분명히 그리고 확실하게 느낄 수 있었다. 아버지가 폴에게 너는 멋진 낚시꾼이야 하고 말했을 때 폴은 대답했다. 아, 그러나 물고기처럼 생각하려면 아마 삼 년은 더 걸릴 것 같아요. 인생을 멋있게 산다는 것은 어울림이다. 아름다운 것들과의 어울림 같은 것이다. 그것은 확고한 움직임이다. 오랜 수련과 단련 속에서 볼 수 있는 새로운 시각과 창조인 것이다. 물고기처럼 생각하는 낚시꾼. 이것은 낚시꾼이 비로소 낚시꾼으로서 확고한 자신의 시각을 가지게 되는 것을 의미한다. 가슴 떨리는 삶이다. 이것은 폴이 앞으로 삼, 삼 년 더 낚시질을 함으로써 가능한 일인지 모른다. 삶은 시간이다. 멋진 삶은 매일 그 일을 오랫동안 해온다는 것이며 순간순간 물리가 터지는 기쁨을 갖는다는 것이다. 그리고 그는 완성을 향해 변해간다. 선비는 사흘만 헤어져 있어도 괄목상대해야 한다는 말도 같은 말이다. 죽은 사람만이 과거로 남아있다. 살아있다는 것은 참으로 햇빛같이 눈부신 말이다. 마음이 열리면 세상이 달라지는데 그러므로 구원은 오직 우리의 마음에서 온다.